기도하심으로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새 아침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소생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 주님 바라보게 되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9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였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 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갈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유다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지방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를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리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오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아멘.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의 전투가 다윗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요압의 손에 의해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이제 모든 반란은 진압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일이 끝난 뒤에 다윗이 곧바로 예루살렘에 돌아올 수 있는 상황으로 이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다시 왕이 되기 위하여 지혜를 모아 애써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살펴보면 다윗이 생각만큼 왕권이 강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되돌아보면 이러한 정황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던 모습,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했던 모습, 이런 것들만 많이 기억하고 있어서 다윗이 누구보다 강한 왕권을 가진 왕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실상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 사울이 죽자마자 다윗이 곧장 완전한 왕이 되지 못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라는 둘로 갈라졌고 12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만이 다윗을 따랐습니다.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이 사울 왕을 이어서 왕이 되었고 다윗은 이스보셋이 죽은 다음에 2년 후에나 통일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도 거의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살롬의 편에 섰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피해 예루살렘에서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만일 다윗의 왕권이 강하였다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지 못했을 뿐 아니라 설사 반란을 일으켰다 하더라도 이처럼 빨리 도망가야 하는 상황은 펼쳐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큰 전투를 치르고 압살롬이 죽고 나서야 반란은 진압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튼튼한 왕권을 갖지 못한 데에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내부의 긴장과 갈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지역 감정과 같은 갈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12개의 지파로 나누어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12개의 지파 중 남부에 있었던 유다 지파와 북부에 있었던 10개 지파 사이에는 경쟁과 갈등 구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10지파와 그 유다 지파 사이에 가운데 있었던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사울왕은 베냐민 지파였기 때문에 12지파 모두를 하나로 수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부의 10개 지파가 늘 다윗을 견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부의 10지파는 이러한 다윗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이 이 북부 10지파의 수장이었던 에브라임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10지파도 일단은 다윗을 인정하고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속 깊은 곳에는 지역 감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온전히 인정하고 따르는 것, 유다 지파를 온전히 인정하고 따르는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에도 북부의 10지파는 다윗 왕을 곧바로 따르지 않았고 이스보셋을 따라 다른 왕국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에도 북부 10지파는 다윗을 반대하여 반란에 적극적으로 가담하였습니다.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표현될 때에는 이 북부의 10지파를 가리킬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다라고 표현될 때에는 이 남부의 유다 지파를 가리킬 때가 많았습니다. 훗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이 두 지역은 영영이 갈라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진압한 뒤에 이처럼 갈라진 민심을 수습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압살롬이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셔올 것을, 다윗을 예루살렘으로 모셔올 것을 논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귀환을 위하여 제사장들을 통해 유다 장로들에게 연락하였습니다. 이제 북부 10지파가 다윗을 다시 모셔오자라고 논의하고 있으니 유다 지파 장로들이여, 당신이 빨리 가서 이 10지파들의 설득에 적극적으로 가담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연락을 취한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 유다 지파의 뜻을 분명히 전하라고 압박한 것입니다. 그는 유다 사람들의 절대적인 지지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압살롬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마사에게도 연락하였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 아마사에게 군사령관 자리를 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남아있는 이스라엘 군대들을 자신의 편으로 다시 끌어들이려는 다윗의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노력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다시 왕권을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귀환을 하는 길에 다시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쫓겨 도망칠 때에 다윗을 모욕하고 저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사울과 베냐민 지파를 몰아내고 왕이 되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저주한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이 다시 180도 뒤바뀌었고 그는 이러한 자신의 잘못을 수습하기 위하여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다윗이 왕에서 쫓겨날 때에는 자기의 속마음에 있었던 것들 다 토로하였지만 이제 다시 왕이 되니까 겁이 났기 때문에 이 문제를 수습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는 베냐민 사람 1000명과 사울의 종 시바를 대동하고 다윗 앞에 나타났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에게 간청하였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주 왕 앞에서 예루살렘에 나왔을 때 제가 패역하게 했던 일들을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제가 왕께 용서를 구하고자 이렇게 먼저 와서 사죄를 드립니다. 라고 간절히 요청하였습니다. 시므이의 모습을 보자 다윗의 부하였던 아비새는 그를 당장 죽이는 것이 옳다라고 건의하였습니다. 그만큼 치욕적으로 모욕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실 시므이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기껏 북부 열지파를 설득한 상황인데 지금 베냐민 지파 시므이를 죽이면 그리고 그를 따르고 있었던 이들을 해치면 상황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이 뻔하였기 때문입니다. 시므이도 사실은 이것을 알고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으러 다윗에게 나온 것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시므이를 공개적으로 용서하여 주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왕으로서의 다윗의 현실적인 고민과 어려움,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다윗 왕은 인기가 있는 왕이었고 누가 보아도 칭송을 받는 왕이었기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그가 한 평생을 붙잡고 씨름하고 있었던 지역 갈등이라는 문제가 다윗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남부와 북부의 지역 감정, 특별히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와의 갈등은 다윗에게는 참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나라가 둘로 갈라지고 반란이 일어나고 또 요압이 아나무인으로 다윗에게 행동하고 또 압살롬을 죽인 일도 사실 그 뿌리를 살펴보면 이와 같은 갈등 때문에 다윗의 왕권이 완전히 세워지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하여 수도도 옮기고 성전도 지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 방식은 한 믿음으로 하나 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뿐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굳게 믿는 마음으로 세워진 왕이었기에 다윗은 이 모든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일은 오직 믿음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뿌리 깊은 갈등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갈등이 두고두고 우리의 발목을 잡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오직 우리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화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깨닫고 그 은혜에 붙들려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 화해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내 삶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갈등이 무엇인가? 사실 그 갈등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평생 해결해야 될 텐데 그 일이 참으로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길 해결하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라는 것을 깨닫고 그 용서와 화해, 평화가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수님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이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을 끊임없이 힘들게 하던 숙제를 살펴봅니다. 나라가 하나 되지 못하고 지파와 지파가 끊임없이 갈등하는 문제는 고비고비마다 다윗에게 가장 큰 숙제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온 지혜를 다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지만 내내 온전히 해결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의 열쇠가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통해 믿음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썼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수고는 당대에 온전히 결실하지 못했지만 오늘 우리에게 화해와 화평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용서하고 품는 일은 오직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진실로 이해하고 화평하고 평화를 이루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 안에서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더욱 나아가 주님 닮게 하셔서 갈등의 한복판에서도 주님의 사랑으로 화해를 이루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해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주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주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주의 뜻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주의 풍성함이 드러나고 주의 사랑이 드러나는 귀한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